전부 마네킹에 넣어버릴 거야. 어린이를 잡아먹어야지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자, 흑, 하, 퓨.
주먹을 받아라!
신경 쓸 필요 없어. 너보다 빠르거든.
내 차례구나. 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흑! 의사가 만개의 준비했거든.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비켜! 너무 오래는 못 상대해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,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이 분노를 받아들이고 목청이 터질 때까지 소리 질러. 조심해요.
주먹을 받아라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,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너무 오래는 못 상대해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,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 이서가 만개의 바늘을 준비했거든.
다 삼켜버리겠다!
신경 쓸 필요 없어. 너보다 빠르거든.
내 차례구나. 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이 분노를 받아들이고 목청이 터질 때까지 소리 질러. 자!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비켜! 너무 오래는 못 상대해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 이서가 만개의 바늘을 준비했거든.
주먹을 받아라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말해, 듣고 있어.
네.
선배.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너무 오래는 못 상대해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네, 선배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이 분노를 받아들이고 목청이 터질 때까지 소리 질러. 매트릭스 전개! 어린이를 잡아먹어야지.
주먹을 받아라!
신경 쓸 필요 없어. 너보다 빠르거든.
내 차례구나. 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 어린이를 잡아먹어야지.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비켜! 너무 오래는 못 상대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자! 어린이를 잡아먹어야지.
주먹을 받아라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이 분노를 받아들이고 목청이 터질 때까지 소리 질러. 하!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너무 오래는 못 상대해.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
주먹을 받아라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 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 미사가 만개의 전을 준비했거든.
내가 상대할 테니까 다들 비켜! 너무 오래는 못 상대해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내 차례구나.
수신.
말해, 듣고 있어. 네, 선배. 매트릭스 전개!
주먹을 받아라!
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.
작전 시작.
듣고 있습니다.
집행 준비.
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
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.
태상의 명령이니.
계속 진압하라!
듣고 있습니다. 듣고 있습니다.
집행 준비.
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여기 펜 있으니까. 기분이 나빠.
듣고 있습니다.
집행 준비.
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여기 펜 있으니까. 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.
조심해.
지원 유닛 준비 완료. 탄도 유도 모드 진입. 발사!
듣고 있습니다.
집행 준비.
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모두 받아들였지. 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.
듣고 있습니다.
집행 준비.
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이모, 울어! 모두 받아들였지.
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.
얽히면 안 돼.
지원 유닛 준비 완료. 반동 유도 모드 진입. 발사! 하루.
듣고 있습니다.
집행 준비.
간다. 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이모, 울어! 모두 받아들였지. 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.
얽히면 안 돼.
지원 유닛 준비 완료. 반동 유도 모드 진입. 발사! 하루.
듣고 있습니다.
간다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여기 펜 있으니까.
얽히면 안 돼.
지원 유닛 준비 완료. 반동 유도 모드 진입. 발사! 하루.
어떤 색을 넣고 싶어? 모두 받아들였지.